자, 보자. 조건의 진리집합이라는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두 조건 피큐가 있는데 얘가 뭐라고 돼 있어? P를 보니까 X가 삼 이하 칠 이상, Q는 영에서 오. 맞니? 이거의 진리집합을 구하라 이랬죠? 자, 그럼 not P죠, not P. 먼저 P를 한번 그려보자. P는 삼 왼쪽, 칠이라고 하는 거 오른쪽. 이거죠. 이거를 부정하면 당연히 어디야? 영역이? 삼하고 칠 사이가 전체 실수에서 남아있잖아. 그래, 그래. 그럼 일 번은 당연히 뭐가 돼요? 일 번의 정답은 삼하고 어디 사이? 칠 사이 아니야. 됐니? 그런데 이것을 이제 뭐로 표현하래? 집합으로 표현하랬잖아. 그럼 집합으로 표현하면 이제 조건 제시법을 써주면 되겠죠. 어떻게? X가 삼보다 크고 이렇게 되는 집합. 얘가 이렇게 P의 여집합. 됐어요? 어. 자, 두 번째. P 그리고 Q는 뭐야? P 교집합 Q를 의미한다, 안 한다? 한다. 맞나요? 어, 그러면 Q는 뭐야? 영에서 오까지죠? 영이 여기쪽에 있죠? 오가 이쯤에 있죠? 자, 보자. 여기서 겹치는 구간이 어디예요? 요 구간이 아니야. 맞니? 그래서 결국 자, P and Q라고 하는 놈은 얼마? 영에서 삼까지죠? 이거를 이제 집합으로 바꾸면 요걸 만족하는 건 뭐라고 한다? 진리 집합. 자, 얘는 뭐가 돼요? X bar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는 거야. 얼마? 영에서 삼. 됐어요? 얘가 가로 이 번의 정답이고, 자, 가로 삼 번의 정답은 뭐예요? P하고 또는이죠. 합집합, Q의 여집합이죠. 맞니? 자, 그러면 P는 나와 있고 Q라고 하는 놈의 여집합을 한번 구해보면, 자, P라고 하는 놈은 삼이고 또 칠. 자, Q가 지금 뭐예요? 요거죠? 요 부분에 영에서 오까지인데 요거의 여집합은 뭐야? 영 왼쪽이죠? 또 어느 쪽? 오 오른쪽으로 가죠? 맞나요? 어, 그러면 이거의 합집합이 아니야? 맞죠? 그럼 합집합은 어디야? 요 구간이 될 거고, 그죠? 여기는 어차피 이거 밑이니까 전부 다 삼 밑에죠? 그럼 뭐라고 표현해야 돼?
삼 왼쪽. 맞니? 또 오보다 어느 쪽? 오른쪽. 또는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죠? 됐어요? 어, 그럼 뭐라고 집합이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? 조건제시법이면 x바 얘가 들어가야 되겠죠. 이해되십니까? 어, 이 두 가지를 합치는 거니까 칠 이상이고 오보다 크대. 그럼 당연히 뭐로 합쳐져? 오보다 크다로 합쳐지죠. 자, 삼 이하하고 영보다 왼쪽이래. 그럼 당연히 뭐야? 삼 이하라고 합쳐질 수 있죠. 그럼 결국 삼 이하면서 또는 뭐야? 오보다 크다. 이렇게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면 되겠죠. 그럼 이해되시죠? 네, 이렇게 그림으로 형상화를 시켜서 문제를 풀면 간단하게 풀 수가 있다. 아시겠죠? 자, 전체적으로 잘 정리하시면 되겠죠. 자, 정리하십시오.